6월 25일 오후 4시 18분 기준 업비트 코인 리뷰하겠습니다. 어제 오늘 기준으로 좀 좋아진 코인들이 좀 보여가지고 좀 보겠습니다. 리플부터 보겠습니다. 리플 많이 좋아졌고요. 이게 2월 23일 큰 양봉을 해서 추가 양봉이 나왔고 지금은 음전하고 있지만 어쨌든 3,000원대 유지할 수 있는 틀라 보고 있고, 지금 노란 네모 회복은 아직 덜 됐거든요. 일단은 회복하기까지는 일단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회복하려는 움직임을 계속 보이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세이 보겠습니다. 세이가 지금 계속 큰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5%대 상승했고 오늘도 상승을 했는데 지금 좀 빠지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240일선 저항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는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었나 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빠진 음전이 하는 모습이 좀 위험하다 정도 보이고, 지금 고가 9%에서 빠진 모양이기 때문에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시간봉으로 보면 충분히 빠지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아직 반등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은 존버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하지만은 여기서 잡았다면 좀 쉽게 나올 수는 없는 상황이겠죠. 일단 경우에 따라서 잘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뉴턴 프로토콜 보겠습니다. 어제 상장됐고 윗꼬리를 크게 남기고 오늘도 큰 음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매도에 매도, 그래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이제 어제 그저께 양봉 이후에 이제 5일선 지지하는 음봉으로 마감됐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다시 양봉으로 이어지면서 매수세가 살아있는 모습 보이고 결국에는 윗 노란 네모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추가 매수세가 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그런 호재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상승 그리고 양봉에 이어서 지금 음전이지만 이 노란 네모 위로 가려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노란 네모 윗부분을 가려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과 내일 추가 상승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이고요. 넴 보겠습니다. 넴은 지금 상장 폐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은 이틀 연속 양봉으로 이 노란 네모의 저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여전히 매도세가 강한 가운데 큰 그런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그런 자리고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히포 프로토콜도 이제 하락하는 가운데 큰 상승이 나와가지고 어제 윗꼬리 이은 매도세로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세라기보다는 매도세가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이 음봉에서 추가 음봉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다만 5일선 지켜준다면 그나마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기회는 오지 않을까 싶고요. 무브먼트 보겠습니다. 무브먼트도 지금 파란 구름대 밑에서 50일선 저항을 보이며 이틀 연속 음봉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음봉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5일선을 이탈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나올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르고 보겠습니다. 아르고도 지금 보면 파란 구름대 밑에서 매수세가 계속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노란 네모 지키고 있고 여기 121선 그리고 여기에 저항을 보인다고 있는 점. 하지만 오늘 양봉으로 마감될 시에 내일도 추가 양봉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택스 보겠습니다. 스택스 지금 최근에 3일 연속 양봉으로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121선 회복을 기준으로 윗꼬리 일단 남긴 상황입니다. 여전히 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지금 121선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마감된다면 내일도 추가 양봉으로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메꾸는 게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 왔겠고요. 솔라나 보겠습니다. 이제 솔라나는 메이저 코인들과 똑같이 양봉에 음봉, 양봉으로 진행되고 있고 윗노란 네모를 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1차적으로는 이 노란 네모를 회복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나온 메이저 코인 중에서는 가장 좋은 코인 모양이고 결국엔 여기 노란 네모 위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 완전히 좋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뭔가 20만원대 복귀했다는 게 뭔가 솔라나 같다 정도로 느껴지는 게 3일 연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앱토스 보겠습니다. 앱토스 현재 주의 떴고요. 지금 보면 이틀 연속 큰 양봉으로 51선까지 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51선 이후에 또 똑같은 위치에서 윗꼬리를 남기면서 저항을 보였다는 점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큰 양봉 뒤에 음봉으로 진행되는 거 보니까 지금은 매도로 보이고 결국에는 이 자리, 지금 올라왔던 자리를 지켜줘야 되거든요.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톰엑스 보겠습니다. 스톰엑스도 상장 폐지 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오른다고 해서 여기 파란 구름대 밑에 있고 곧 상장 폐지니까 이게 얼마를 가든 신경 쓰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보겠습니다. 도지코인도 메이저 코인처럼 양봉 이후에서 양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윗 노란 네모까지 아직 많이 그런 폭이 남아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 중에서는 가장 좋지 않다고 보이고, 일단은 새로 노란 네모를 그으면 이 부분을 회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전에 밑꼬리를 남겼던 이 부분이랑 여기 저항을 남겼던 이 부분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이 보겠습니다. 수이가 지금 보면 양봉, 음봉, 그리고 양봉으로 5일선 위를 회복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고 윗 노란 네모의 저항을 보이고 있는 등 동시에 이렇게 그런 지지와 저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 구름대 시작인데 계속해서 지금 여기 이 구간을 유지한다면은 결국에는 파란 구름대에 걸쳐져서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도 올 텐데, 그렇기 때문에 매우 이 윗 노란 네모를 돌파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파쿼크 보겠습니다. 알파쿼크도 현재 3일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고요. 다만 노란 네모 아래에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큰 노란 네모가 강한 저항이 될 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봉으로 마감되는 거 중요하고, 내일도 양봉이 나온다면 여기 노란 네모를 회복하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혹시 모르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보겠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지금 보면 큰 양봉 뒤에 이틀 연속 음봉으로 다시 노란 네모를 이탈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레스홀드 보겠습니다. 스레스홀드 뭔가 상승하는 분위기였고 지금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노란 네모에 윗꼬리를 너무 많이 남겨서 좀 불안했지만 오늘 양봉으로 다시 노란 네모에 걸쳤습니다. 그래서 윗꼬리만 빠지지 않는다면 내일도 추가 양봉으로 일단 노란 네모에 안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만큼 이 매수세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파란 구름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레스홀드는 오늘 괜찮은 차트 모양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솔레이어 보겠습니다. 솔레이어는 여전히 파란 구름대 밑에 있고 변함은 없습니다. 지금에서 또 쌍바닥을 찍으러 가는 모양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비트코인 캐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보면 4일 지금 매수세 나오고는 있지만 나오고 있고요. 오늘 큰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밑 노란 네모로 갈 수 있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여기 고점 69만 7천, 69만 5천 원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도 역시 좋은 모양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6월 내내 자리가 좋았어요. 좋은 코인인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3일 연속 양봉이고 오늘은 크게 쏘면서 파란 구름대까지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윗꼬리를 남길 가능성도 높고요. 일단은 하락하는 가운데 나온 급반등이니까 그만큼 또 급 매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요것도 슬슬 이제 거래량 순위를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 곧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더 하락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차트 모양이고, 일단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보겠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지금 파란 구름대 시작 전에 일단 3일 연속 양봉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노란 네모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고 오늘 양봉 마감이 중요하거든요. 그 이후에 파란 구름대가 시작되기 때문에 매도 압박이 또 있을 거라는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지금 매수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파란 구름대가 시작되더라도 당분간은 매수세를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일단은 기대가 되는 차트 모양입니다. 보라 보겠습니다. 보라는 481선, 571선 저항, 노란 네모 저항 이후에 계속해서 이 노란 네모를 유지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어쨌든 노란 네모를 유지하고 있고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여기 윗 노란 네모로 갈 수 있는 모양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오늘도 중요하지만 내일의 캔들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캔들 모양까지 보고 사도 늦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카 네트워크 보겠습니다. 모카 네트워크도 파란 구름대 시작했고요. 이제 파란 구름대 시작하면서 동시에 음봉으로 시작하면서 매도세가 크다는 거 보여주고 있고, 노란 네모의 저항도 그만큼 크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다 보겠습니다.
에이다 지금 보면 에이다도 파란 구름대 이제 곧 시작하고요. 이 노란 네모를 유지하는 매수세가 이어져야 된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보겠습니다. 오피셜 트럼프도 이제 곧 파란 구름대 시작이고요. 지금 이틀 연속 음봉으로 진행 중입니다. 일단 이 노란 네모를 들어가지 않게 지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UX링크 보겠습니다. UX링크도 일단 파란 구름대 밑에서 매도세가 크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니스왑 보겠습니다. 유니스왑 지금 3일 연속 양봉이고 지금 노란 네모 위를 올라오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오늘 양봉 위에서 노란 네모의 저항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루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브스 보겠습니다. 오브스도 지금 보면 계속 빠지고 있는 모양이에요. 241선 저항 이후에 파란 구름대에서도 매도세가 커서 지금 여기 노란 네모 위를 지키고 있는데 여기도 이탈할 수 있는 매도의 힘이 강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페페 보겠습니다. 페페도 3일 연속 양봉이 나오면서 일단은 매수 중입니다. 일단 윗 노란 네모로 가야 돼요. 그리고 스트라티스 보겠습니다. 스트라티스 지금 3일 연속 양봉이고요. 윗 노란 네모의 윗꼬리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가는 거 중요하고, 중요한 거는 파란 구름대 아래이기 때문에 이렇게 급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매수세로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정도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포켓 네트워크 보겠습니다. 포켓 네트워크 이제는 이 윗 노란 네모를 깨는 그런 음봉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이고, 아더 보겠습니다. 아더도 지금 계속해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고 파란 구름대 시작입니다. 그만큼 더 심해질 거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인링크 보겠습니다. 체인링크 지금 3일 연속 양봉 진행 중이고요. 일단 노란 네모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매수의 타이밍이 나왔지 않았나 라고 보겠습니다. 한번 체인링크도 좋은 차트 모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괜찮은 21선만 회복한다면 여기 노란 네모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보겠습니다.
시바이누도 보면 여기 양봉, 양봉, 양봉으로 이 노란 네모를 돌파하려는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차트 모양이긴 하지만 파란 구름대가 이제 시작했으므로 일단은 저항이 나올 수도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소포원 보겠습니다. 소포원 이틀 연속 음봉이고요. 그만큼 또 매도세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넥스페이스 보겠습니다. 넥스페이스 지금 보면 음봉 여기 저점 이후에 다시 음봉으로 인해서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스코인 보겠습니다. 모스코인 지금 3일 연속 양봉인데 이것도 어찌 보면 파란구름대 시작하면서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지금 큰 양봉 이후에 여기에 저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자리를 돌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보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브 보고 마치겠습니다. 에이브는 지금 보면 3일 연속 양봉이고요. 지금 여기 21선 저항과 노란 네모의 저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가 상승으로 인해서 이 윗 노란 네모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세를 한번 나오길 바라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윗꼬리 저항을 2일 연속 보였기 때문에 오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내일까지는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요렇게 6월 25일 코인 리뷰 마쳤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모양입니다. 비트코인도 상승 예감, 이더리움도 상승 예감, 리플도 상승 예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타이밍이 나왔지 않았나. 국장이 약간 주춤하고 나스닥이 어제 상승했고 비트코인이 지금 하락하는 그런 모양. 이제는 비트코인도 좀 강해 보이긴 합니다. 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